대학 교양 과목으로 실용금융 강좌 개설 추진과 관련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년 내에 백 개 대학, 오 년 내 삼백 개 대학 개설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추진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감독원은 국민체감 이십 대 금융관행 개혁의 일환으로 지난해부터 초, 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일사일교 금융교육을 추진, 전국에서 삼천여 개 학교가 참여하는 등 큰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금년도에는 대학생에게 실생활에 꼭 필요한 금융 지식을 전수하기 위해 대학 교양 과목으로 실용금융 강좌 개설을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에 대학교에서 실용금융 강좌 개설을 개설할 수 있도록 다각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 추진하고자 합니다. 실용금융이라는 것은 금융상품의 이해, 부채와 신용관리, 연금, 보험, 금융소비자보호제도 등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금융지식을 의미합니다. 대학생 대상 실용금융 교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학생이 되면 카드 사용, 학자금 대출 등 실질적인 금융거래를 시작하는 반면 실제 생활에 필요한 체계적인 금융교육을 받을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 초, 중, 고 교과 과정 중 금융 관련 내용이 적고 대학에서도 실용금융 관련 강좌가 개설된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이에 금융감독원은 지난 오 년간 매년 백 회 이상의 대학생 금융교육을 실시해왔으나 대부분이 신입생 특강 등 일회성 교육에 한정되었습니다. 둘째, 이천십사 년 십이월 전국민 금융이해력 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학생을 포함한 이십 대의 금융이해력이 타 연령층에 비해 낮은 수준이었으며 특히 현재 소비에 대한 선호 등 금융태도 항목의 점수가 낮으며 예금자 보호나 투자상품의 원금 보장 여부 등의 실용적인 금융지식이 크게 뒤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금융태도 및 실용지식 관련 항목 점수는 표와 같습니다. 셋째, 최근에는 대학생의 부족한 금융지식과 취업난, 등록금 부담 등을 노린 금융사기 등 각종 금융피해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넷째, 금융에 대한 기초지식은 윤택한 삶을 살기에 갖춰야 할 기본 소양이 되고 있는 만큼 사회 진출 전에 실용적인 금융지식을 습득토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대학생에게 실제 생활에 필요한 금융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세부 추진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 방향을 말씀드리면 전국의 대학교에 실용금융 강좌가 개설될 수 있도록 전방위적인 노력을 경주함으로써 대학생들이 사회 진출 전에 금융에 대한 기본 소양을 갖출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첫째, 실용금융 강좌 개설 필요성을 전방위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모든 대학에 실용금융 강좌 개설의 필요성을 설명하고 협조를 요청하는 내용의 금감원장 서신과 리플렛을 발송할 계획이며, 금감원 임직원이 전국을 순회하며 교육부, 한국대학교육협의회, 각 대학 관계자 등에게 실용금융 강좌 개설의 취지 및 추진 방안 등을 설명하고 협조를 요청하겠습니다. 또한 평소 금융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거나 이해가 높은 각 대학의 경제금융 관련 교수 등을 대상으로 실용금융 강좌 개설에 대한 설명 및 협조를 요청하겠습니다. 실용금융 강좌 개설 대학교에 대한 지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수강 과목으로 실용금융 강좌를 개설하고 금감원에 지원을 신청하는 대학입니다. 가급적 이, 삼 학점의 교양 과목으로 개설하는 것을 권장하되 학교 사정에 따라 전공 과목, 비교과 과목 등으로 개설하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지원 내용입니다. 금감원이 교재 및 강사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금감원이 직접 개발한 대학생을 위한 실용금융 책자를 수강생들에게 무료로 제공하여 수업 교재로 활용토록 하겠습니다. 책 내용을 말씀드리면 대학생이 꼭 알아야 하는 실용금융을 중심으로 알기 쉽게 구성되어 있으며 불완전 판매 및 금융사기 등으로 금융소비자 보호 관련 다양한 제도와 예방 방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강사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감독 업무 경험이 풍부하고 소정 후 교육과정을 이수한 금감원 직원을 강사로 지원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금융감독원은 원내 인재개발원에 대학 금융교육 교수요원 연수과정을 개설하여 전문 강사요원을 체계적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론 중심의 교육보다는 실제 교육, 금융 현장에서 발생하는 금융 사례 등을 중심으로 실용적이고 유익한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강사를 양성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특강 지원입니다. 실용금융 강좌의 교육효과 제고를 위해 필요시에 금감원, 금융유관기관, 금융회사 임직원 특강 및 금융체험관 방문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추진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용금융 강좌 개설은 금감원의 노력 외에도 각 대학교의 이해와 협조가 동반되어야 하는 만큼 단기간의 성과에 연연하지 않고 장기적인 호흡으로 꾸준히 추진하되 일 차적으로 일 년 내 오백 개, 아, 일 년 내 백 개 대학, 오 년 내 삼백 개 대학의 개설을 목표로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상반기에는 오월 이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하반기에는 시월 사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되겠습니다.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금융교육을 통해서 대학생들의 올바른 금융습관 형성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대학생들의 카드 사용, 학자금 대출 등에 있어 보다 합리적인 금융의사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각종 금융사기, 고금리 대출 등에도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되고 있습니다. 둘째, 사회 진출 전에 금융상품의 특성 등 금융에 대한 기초 지식을 터득해 함으로써 보다 윤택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 배양에 도움이 되고 특히 무분별한 지출 등으로 금융 채무 불이행자가 되는 것을 방지하고 사회 진출 후에 합리적인 재무 설계 등도 가능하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청년기부터 수익과 리스크의 상관관계, 투자의 자기책임 원칙 등을 함양함으로써 합리적 경제주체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고 이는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금융산업 발전의 밑거름으로 작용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어, 발표.